오늘도 출첵 감사드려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아담한공작소 오늘도 문을 열었습니다. 저는 서연이고요.
해뜨기입니다.
자, 오늘 영화 스위치입니다.
한국영화 권상우, 이민정, 오정세 주연.
음, 한국의 어, 로코입니다. 로코.
보신 분들이 있으실까? 네. <laughs>
저는 사실 따로 진짜 부모님이랑 이거 전에 봤었어요.
나도 봤었더라고.
어.
영화를 틀고 알았어.
그러니까 이게 어디선가 한 번쯤 본 것 같은 느낌을 주는 영화라 해야 되나?
그리고 실제 봤어서 더 그렇게 느꼈을 거야. <laughs> 아, 본 영화 또 보고 있네.
네?
인데 이십삼 년에 개봉한 영화고 극장 관객 동원수 당시 사십이만 명, 백만이 들지 않았던 영화다.
그럴 수 있지. 음. 음.
하지만 오티티에서 활성화되고 있는 영화라서 그런 의미에서 한번 서현이가 가져왔어요.
음. 음. 우선 인생의 행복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게 되는 영화인 것 같고, 물질적인 행복이 더 중요하냐, 아니면 소소하지만 가족과 누리는 그런 따뜻한 행복?
음,
그런 게 더 중요하냐, 이런.
음. 서현이는 지극히 전자 아니야. <laughs>
아니지, 아니지. 저는 소소하지만 가족과 누리는 물질적인 행복이 좋습니다.
둘 다 취하고 싶다군요. 정말 지독하네요.
네, 네.
사악하고. 그래도 둘 중에 하나 골라야 한다면? 선택 가능하다면 극중 권상우야. 남우주연상도 받고 영화제에서 대스타의 반열에 올라있는
아, 근데, 근데 둘 중에 고르라 하면 나는 그 매니저의 삶일 것 같아.
후자.
어, 후자, 후자.
어, 가족이 있고.
음, 어.
어.
나는 아무리 막 크게 성공하고 이래도 주변에 그걸 같이 나눌 사람이 없다면 그건 좀 쓸쓸한 것 같아.
음, 나의 성공으로 인해서 나눌 사람들이 붙을 수도 있잖아.
음. 붙을 수도 있는데 그건 페이크하게 느껴질 것 같아.
아, 페이크한 면이 없잖아 있겠지만 후자의 삶에서 그려진 것처럼 페이크는커녕 아예 인간관계가 없어질 수도 있지.
음. 음. 아, 그치, 그치. 근데 난 그래도 후자인 것 같아. 가정이 너무 중요한 스타일이라 나는.
어, 서현이는 앞으로 모든 것을 내려놓고 산으로 들어가겠답니다.
음. 아니요. 근데 결혼하기 전까지는 저는 물질적인 행복을 추구하렵니다.
아, 결혼이 늦어지겠네요.
아, 이게 무슨 지금 동생한테 할 말입니까?
아, 뭐, 아니 본인이 그런 삶을 살고 싶다는데 결혼이 늦어질 수도 있고 빨라질 수도 있는 거. 또 늦고 빠름이 어디 있습니까? 결혼에 기준이 없는데 뭘.
맞아, 맞아. 음, 그렇지.
음, 최대한 늦게 하고 싶대요. <laughs> 로 정정해 보겠습니다. 좋아요.
어, 이 영화 명작이라고 할 건 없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도 보면서 약간 웃음이 터지는 부분도 있고 또 그리고 어, 되게 감동이다 하는 부분도 있어서 나름 재밌게 봤거든요. 여기 나오는 캐릭터들이 박강이라고 하는 이제 완전 뭐 남우주연상, 천만 배우, 좀 대스타의 길을 걷는, 하지만 스캔들이 많이 나는 외롭고 고독한 그런 배우라는 캐릭터와 조윤이라고 이제 박강의 매니저를 자처해서 가족의 경제를 어떻게 부양하고 이런 캐릭터가 나오죠.
음,
이 전 택시기사가 변수였다 생각하거든요.
우리 유재명 배우 아닙니까?
아, 그쵸. 택시기사가 갑자기 어느 날 이 박강한테, 아, 권상우에게 너 지금 삶 만족하느냐?
권상우에게?
삶 만족하십니까? 아니시라면 제가 어, 한번 기, 바꿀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지금 만족하나?
하면서 바꿔주는데 그렇게 매니저와 천만 배우의 삶이 뒤바뀌는 거죠.
아,
그래서 스위치인 건데 저는 그래도 자기가 가지지 못한 거를 한번 가져봐야 확실히 나한테 뭐가 더 중요했는지를 어, 깨닫는 것 같아요.
맞아. 음. 소중함을 깨, 음.
근데 이 케이스에서 어쨌든 주인공은 가정 안에서 오는 행복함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달은 거잖아.
그렇지.
마지막에는.
근데 이게 뭐 너무나 영화적인 설정이지만 그 시간이 충분히 주어졌다.
음, 음,
그 가족, 특히 후자의 삶이 선택되어서 그 가족과의 행복함과 소중함을 깨우칠 때까지 시간이 꽤나 필요했고 그 과정에서의 노력들이 있었기 때문인 거지.
음, 음. 그치. 음, 음.
주어진 시간이 그의 절반이었다면? 그리고 내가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다시 그 택시기사분을 만났다면?
맞아.
뒤도 안 돌아보고 전자로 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그래서 더 영화스럽게 만들어진 것 같아.
음, 어,
일부의 억지 설정과 작업들이 있지 않나 라는 생각도 들어서.
그치. 음. 전 개인적으로 니콜라스 케이지 주연의 패밀리맨이란 영화가 있거든요.
어, 알아요.
어, 그거랑 너무 비슷했어.
어, 우리가 다루진 않았지만.
어.
이 마대윤 감독님이 보니까 내가 개인적으로 이 감독님의 작품을 처음 봤던 건 감독은 아니었지만 각색으로 참여했던 게 덕혜옹주, 손예진 배우가 나온 그 영화에 각색으로 참여했고, 이후 이천십칠 년에 그래 가족이란 영화로 감독에 데뷔해서 스위치, 카운트, 보통의 가족, 계속해서 가족을 중심으로.
아, 아, 그렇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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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음. 내 스타일이시다. 되게. <laughs> 저도 가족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 그렇지. 가족은 뭐 환장하죠.
어, 어.
감독님이 이야기하고 싶은 가족에 대한 가치, 의미, 소중함 충분히 알겠으나 이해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기를 풀어내는 데 있어서는 저 같은 놈들이 바라보는 view는 결국 다소 자기적이다.
음, 음, 음. 어, 좀 비현실적이고, 드라마틱하고,
절대 일어날 수 없는, 그렇지, 에스에프적인 설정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일상적인 부분에서 더 고민해서 관객들에게 가족의 의미와 소중함을 탑스타의 역할을 한 권상우에게, 극중 박강에게 주어줄 수 있었다면 그게 난 더 드라마라고 느껴지거든.
음, 어. 다른 방식으로? 어, 어, 어. 음, 음. 그러니까 이렇게 아예 역할을 바꿔버리는 게 아니라, 박강의, 어, 어, 그냥 박강이 있는 그 배경 그대로 거기서 이제 뭐 가족을 찾게 되고, 음,
이런 에스에프적인 말도 안 되는 상황 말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음. 우리, 우리가 있는 현실에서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음직한, 또는 일어나기에는 그 가능성이 희박하더라도 있을 법한 이야기가 되어야 가족이라는 의미를 좀 더 내가 피부로 와닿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 거지.
음, 음. 어, 어, 음, 음.
이건 뭐 다시 돌아가지 않겠어라는 생각을 나는 보면서 처음부터 했던 것 같아.
어, 그렇구나.
음. 과연 저 설정으로 끝까지 영화가 엔딩을 마무리할까? 라고 보진 않았거든.
음,
왜냐면 크리스마스에 그 택시기사인 유재명, 마지막에 밝혀지지만 본인의 아버지를 기사로 만나잖아?
어, 음.
그럼 내년 크리스마스에 다시 만나겠구나라는 생각을 해버렸어.
왜? 우리가 영화를 이렇게 보고 있는데 이런 구성은 너무나도 흔하니까.
어. 흔하니까. 그치.
음. 그래서 재미가 덜했어요, 개인적으로.
음. 아, 난 솔직히 나도 만약에 누군가한테 저렇게 정말 잘 나가는 그런 사람한테 너 다른 인생 한번 살아볼게? 아, 살아볼래? 라고 누가 제안을 한다면 그걸 받아들일 사람이 많을까? 이런 생각을 하긴 했어. 왜냐면 솔직히 권상우의 톱스타로서의 삶이 굉장히 책임감도 없고 그냥 자기 원하는 쪼대로 살면 되는 거잖아.
음.
그래서 나도 좀, 아, 자기적인 부분 없지 않아 있긴 하다. 이런 생각하긴 했어.
음. 그럼에도 저는 깜짝 놀란 건 이민정 배우.
또 아름다움에 놀란 겁니까?
예, 놀랐어요.
아, 늘 뻔한 스타일로 이제 감기는 스타일이네요.
감화되었어요. 감겼습니다, 저. 어, 이민정 배우의 외모가 뻔한가요?
아니, 그 말이 아니라 늘 여성분들의 아름다움에 감기는 스타일이시네요.
<laughs> 예, 권상우 배우 상의 탈의는 전혀 제가 미동도 하지 않았어요.
<laughs> 감기지 않았구나, 그건.
권투를 아무리 잘해도 저는 이민정 배우님 다시 봤습니다.
어.
왜냐하면 우리 아공에서 이민정 배우가 사실 처음이야.
어, 그래. 근데 많이, 근데 마, 엄청 많이 또 찍으시진 않으니까.
작품으로 뵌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다작 배우는 아니었던 것 같아서 다른 배우들에 비하면, 연차나 경력에 비하면 그렇다고 했을 때 이민정 배우 작품에서 보니 반갑더라.
그치. 어. 음. 음, 음. 어.
유튜브에서만 보다가 좋았어요. 그래서 좋았고 아이들의 연기도 너무 좋았고
음. 너무 귀여웠어, 애기들.
역할을 잘하더라고.
음.
어떻게 이렇게 잘할까 싶고 권상우 배우, 오정세 배우야 뭐 사실 워낙 이제 또 다작 배우고 상업 영화에 충분히 녹아있는 분들이어서 두 분의 연기는 나무랄 데가 없었다 라고 그려지고,
음. 맞습니다. 음. 아, 근데 진짜 저런 이민정 배우 같은 첫사랑이라면 나도 다 버리고 그냥 쫓아갈 것 같기도 하고.
저는 뭘 버리겠다는 생각조차도 사치다. 감히? 여러분 그냥 가는 겁니다.
일단 가보자. 어, 어.
그럼요. 아유, 그 예전에 무한도전에선가?
어.
노홍철이 그런 말 한 적이 있어.
음.
자기 고등학교 이 년 후배인데 이민정이 입학할 때 전교생이 달려가서 그녀를 보려고 했다는 일화가 있어.
어. 어. 와.
근데 그게 기억나 아직도. 현대고등학교 아마 그 청담 쪽에.
대박이다.
그러니까 동네를 들썩거릴 만큼의 미모가 아닌가.
아, 세상에 참 예쁜 분들이 왜 이렇게 많은 건지.
예.
우리 얘기는 왜 늘 약간 이런 방향으로 가는 건지.
근데 이게 결국 자본주의와 맞닿아 있어요, 여러분.
그치.
아시잖아요. 예.
음.
예?
응?
<laughs>
그래도 좀 기억에 남는 장면이 있어요?
그 마지막에 작품 그려질 때 난 분명 둘이 그 전원주택 앞에 그 집 앞에 서 있는 장면을 본 적이 없었던 것 같은데 그 장면을 봤다고 권상우가 이야기하니까 어디서 봤지?
아. 음. 음, 음. 어.
내가 장면 중에 놓친 게 있나?
눈 쳤나? 어, 어.
역시 삼 배속의 실수인가? 라고 했지만 그게 아니었고 이제 그 마지막 장면에서 여기를 그려내려고 했던 거구나.
음. 어.
그러나 역시 말이 안 되는 설정인 건 이민정을 너무 오랜만에 만났는데도 이민정 그녀는 본인의 한국에서의 전시를 준비하던 와중에 갑자기 전남친한테 손목이 붙잡혀서 끌려나가가지고 그 집까지 당도하게 되는, 바빠 죽겠고 난 이미 얘랑 끝났는데 응, 어제 우리가 헤어진 것도 아니고 이게 대체 무슨 상황인가.
어. 비현실적이지. 어.
이거 납치예요 이거.
이거 데이트 폭력도 아닙니다. 이거 진짜 납치예요, 여러분. 이거 바로 경찰에 신고하셔야 돼요.
그치. 음.
전혀 사전 교감이 없었단 말이야, 둘이.
음, 음.
근데 내가 탑스타라고 저렇게 일방적으로 내가 원하는 장소에 끌고 간다? 아무런 설명도 없이?
안 되지.
이게 지금... 아, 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어, 생각해보니까 어이가 없네.
난 그래도 그 현실 가족 생활 같은 장면들이 연달아 줄줄줄 나오는 게 있었는데 그 이제 권상우 씨가 그래도 막 서프라이즈 재연 배우 이런 거 하다가 왜 단역으로 그래도 고정적인 드라마를 찍게 되면서 같이 그 장면 보면서 가족끼리 뭐 짜장면 시켜 먹고 딸 아들 양쪽에 팔에 막 매달려가지고 이렇게 우짜 우짜 어, 들고 하고 같이 막 피크닉 가고 가족 사진 찍는 잔잔한데 또 하하 딱 막 보면서 막 행복해지는 약간 흐뭇한 그런 아 나도 정말 저런 가정 꾸리고 싶다 뭐 이런 생각이 드는 어 장면들이 몇 개 있었어.
음. 아. 으, 하잖아. 음. 아, 그렇게까지? 음.
그냥 약간 행복이 정말 약간 어 큰 걸 바라보면 끝없이 좀 헝그리해지는 것 같아.
멀리 있는 게 아니구나. 근데 뭐 서연에게 첨언하자면 그게 정말 큰 겁니다, 근데.
맞습니다. 그래서 전 I'm still hungry.
아.
어,
그 가정 꾸리는 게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
그치.
아시잖아요.
음, 음,
어, 보통 일이 아니에요. 그냥 오정세 배우와 권상우 배우의 케미가 좋았던 것 같아.
어.
둘이 그 사우나에서의 씬도 너무 재밌었고 잘 그렸어.
음, 어,
그리고 말 타는 것도 오히려 실제 말을 잘 타는 연기를 하는 권상우보다 그 트럭 위에서 말 기계를 진짜 열심히 타고 있는 오정세가 너무 웃긴 거야.
어, 모는 것처럼, 어, 어, 어,
그게 더 말 타는 것 같았어, 근데.
어, 어.
그래서 그런 코믹한 장면들은 그래도 인상 깊다.
음, 음, 음.
재밌게 봤다. 순간 웃어버렸다. 아, 내가 여기서 웃으면 안 되는데. 하, 웃었네. <laughs> 이렇게 하고 쓱 넘어가 버린.
어, 이거 제 지난주인데요.
뭐가?
최근에 리뷰한 가족이라 하기엔이랑, 어, 그 느낌이야.
웃어버렸어요. 그러니까. 말씀드렸잖아요. 저희 스노보드.
저 진짜 웃기 싫었거든요. 아, 완전 자존심 스크래치였는데.
네, 스노보드를 타버렸어요. 산 꼭대기에서.
<laughs>
그거는 바이애슬론 국가대표분들도 못합니다. 전 감히 말씀드릴게요. 그렇게 쉽게 탈 수는 없어요. 물론 잘하시겠지만 쉽게 탈 수는 없어요.
못하지. 음,
그렇게. 그것도 처음 타보시는 분이. 그래서 이 영화를 추천한, 그리고 최근에 저희가 또 위키드 같이 봤잖아요.
음, 음,
서연이가 좋아하는 이 가족류라는 거.
음.
그러나 또 그녀 인생에 우리 아공에서 가장 임팩을 크게 줬던 영화 중에 하나로 바로 아모르. <laughs>
아노라.
대체 앞뒤가 하나도 안 맞아요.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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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근데 나는 확실한 건 가족류는 그냥 디폴트로 좋아하는 거고, 저는 제 최애 장르가 약간 블랙 코미디 이런 걸 진짜 좋아해요.
음, 자극적인 건데 또 좋아하잖아 사실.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블랙미러 이런 거 있잖아요.
그냥 블랙인 것 같던데 아노라는.
그러니까 뭔가 그러니까 보고 나면 어, 어 이런 약간 와, 이 작품이 나한테 해주려고 하는 말이 뭘까?
어, 블랙미러 매번 말하네. 그래서 제가 바로 우리 서연이 입봉작으로 서부전선 이상 없다.
아, 초반 정말 몇십 분 힘들어 죽었습니다.
우리 우리 제, 제삼 회 아카데미 감독상 작품상 공동수상한 첫 작품 아카데미 역사에 역시 또 그 작품이 기억이 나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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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하여튼 근데 난 잠깐만 다시 이 얘기로 돌아가서 책임감이라는 게 뭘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됐는데 가족이랑 뭐 이렇게 책임감이 생긴다는 게 나는 모든 세상의 이치가 안타까운 게 동전 양면처럼 장단이 확실하잖아.
어 그래 그래. 음. 그럼요.
이렇게 같이 시간을 보낼 사람이 있고 이런 건 당연히 좋지. 좋지만 또 막 삶의 무게가 무겁고 그리고 박강 그 천만 배우일 때처럼 그냥 스캔들 아무런 뭐 상관없이 어, 내 알바냐?
권상우, 아,
내 매니저 네가 잘 처리하겠지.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 거랑 그 삶의 깊이가 너무 다르니까.
아나무인.
음. 근데 또 그냥 직관적인 행복은 그 천만 배우 박강이 누릴 수 있는 건 뭐 어떻게 보면 맞을 수도 있으니까.
음, 쾌락 쪽이 더 가까운 것 같아.
음, 음.
즐거움과 오락, 엔터 쪽으로는 박강, 권상우 대스타인 역할에서 느낄 수 있었던 것 같고, 어, 우리가 일상의 소중함을 그래서 감독이 깨우쳐주고 싶지 않았나, 알리고 싶지 않았나라는 생각인데, 일상에 대한 의미를 각자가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의 영역인 것 같고, 이런 대놓고 해피엔딩, 어쨌든 해피엔딩류의 영화는 제가 다소 즐겁게 보진 않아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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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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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달가워진 않습니다. 결국 잘 될 거잖아요. 잘 됐잖아요. 그래서 아이까지 낳고 두 번 보진 않겠지만 여러분도 한 번은 보시라.
그치. 음.
저희는 그래서 두 번씩 봤잖아요.
음.
결국 이 영화를, 스위치란 영화를 그만 보고 싶어요.
그치. 세 번째 가시죠.
제가 서윤이가 추천 안 했다면 정말 다시는 안 봤을 영화인데, 그래도 저희 그만큼 작품 선정에는 어떤 룰이 없습니다.
음. 정말 그냥 보고 싶다, 한번 리뷰해보고 싶다 하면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도 여태 그러셨던 것처럼 남겨주세요.
음. 어, 언제든지요.
저희 뭐 헬터스켈터 이런 거 보잖아요.
어, 뭐.
이디오 크러쉬 여러분의 추천작 재밌게 봤잖아요. 오백 년 미래로 가지 않았습니까 저희가.
장르, 십구 금 유무, 뭐 이런 거 다 따지지 않고 여주의 뭐 아름다운 미모, 뭐 이런 거.
저희 뭐 빨간 딱지가 붙은 테이프도 리뷰합니다. <laughs>
그건 전 안 하렵니다. 그건 저 따로 하렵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만큼 비유와 은유, 저희 메타포잖아요.
음, 그치, 그치. 음, 음, 음.
예, 편하게 들어주시고, 그만큼 어떠한 작품도 성역이 없다라는 면에서 저희가 왜 문이 안 닫혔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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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런 의미에서 뭐든 추천해 주시라. 그러면 또 열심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담한공작소 오늘도 문을 닫습니다.
안녕.